파 좀 따겠습니다. 바이퍼는 없어가지고. Let's get it.
제베르가 한 손으로 땅을 치면서 원장판을 까는데요. 이때 안 피하시면 기절이 걸립니다. 원장판 시 대시기를 사용하여 밖으로 이동하거나 확률 스킬인 죽음의 혼을 사용하여 기절을 넣어줍니다. 손을 뒤로 모아서 이 회에 거쳐 터지는 불장판을 던지는데요. 이때 대시기를 반대쪽으로 이동하여서 피해줍니다. 손을 모아 삼 회에 거쳐 터지는 보랏빛 장판을 던지는데요. 손 모양을 보고 미리 무빙하시거나 대시 이동 후 무빙으로 피해주세요. 이렇게 세 가지 패턴 반복으로 진행됩니다. 스펙이 높으신 분들은 원장판 시 밖으로 이동하여 클리어 가능하지만 스펙이 조금 낮으신 분들은 기절 스킬인 죽음의 혼을 사용하여 클리어 하셔야 합니다.
기분 탓이에요, 기분 탓.
단 죽음의 혼 스킬은 확률 기절 스킬이기 때문에 운도 따라줘야 하는 점 명심하세요.
어, 한 번, 뽀록이 한 번. 뽀록이 한 번. 한 번 정도는 맞아주겠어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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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손 들어서 내려쳐봐. 기절. 오케이, 두 번. 두 번 됐다, 두 번 됐다. 해봐, 해봐, 해봐. 또 해봐. 또 해보라고. 해봐. 아이고, 안 됐네. 요번에 안 됐다. 안 돼. 집중. 아, 이거 깼다. 선생님들 이거 깼어요. 뒤져, 이씨. 나이스. 아, 역시 뽀록이는 위대하다. <laughs> 깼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